자, 선생님이 섰던 무대에 나도 한번 서야 되겠다 하는 야무진 꿈을 일 년 동안 준비해온 우리 박권희 학생에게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The performer is Kwon K. Park. The song is about a turtle who came to land to catch a rabbit and admire the land for the first time.
그때여 별주부가 화상을 받아들고 아무리 생각해도 놀 데가 없지. 일곳 생각하다 옳다, 놀 데 있구나. 목을 질게 빼어 화상을 목덜미에다 집어넣고 목을 쑥 움치니 화상이 저 아래 막동 장시 아래가 딱 들어붙었겠다. 옳다, 요만허였으면 수로 와 리를 가더라도 물 한 점 안 묻고 근심 없이 다녀오겠구나. 어전에 숙배하고 저희 군백으로 나올 적어 추부 모친 대부인이 계시난디 별주부가 세상 간단 말을 듣고 추부를 막 보더니 묵하게 말을 하는디 여봐라 주부야, 내 말을 들어봐라. 네가 세상을 간다니 무엇하러 갈라느냐. 삼대 독자 이양이냐. 창탄식 덩이들아 들이고 안으로며 이문이 죽어져 울폭 사장어 흘려 서서 우연을 하이비 된들 이려 손뼉을 두드려주며 날려주리가 뒤뜰하는 마려야 못 가느니라. 세상이라 허나은 너 한번 가면 모두 고난이야 가지 마라. 못 가게 훅 붙들고 만류를 하며 이방 두리벌 가지를 마라. 어머니 나라의 환우가 되옵시어. 약구하러 가는 동명사신이오니 무염려 마옵소서. 이렇듯 좌직하고 수정문 막성 나서서 산천 경계를 살피며 나오던 것이었다. 오천변 일류농 우상어둥 떠룡은 잠자고 벌벌 날아든다. 동정여천의 화시충 금색 추파가 열리다. 앞발로 벽파를 치고 당기며 뒷발로 창각을 탕탕 요리조리 양문당 시도동정 실릉이 사면을 바라보니 시광은 칠백리터 광은 천일백 천위무사나 십이봉강 구름 바꿔 멀고 해외 수상거리 천리야 하나의 경이라. 방문전달 밝은데 우연금도 끊어지고 남는 노둥둥 가는 적에 주감 딸무감 수거 주의 왕의 원이요 천봉 만학을 말해봐. 만경대 푸른 수거 학선이 앉아 울어있고 무라 술렁 깊었난데 두 팔은 점점 낙화는 장송은 낙낙 펑퍼진 떡알 실릉수 버들이 벚나무 건산은 아망 은산은 중중 기암은 조춘매산이 후라설기 시내는 정산으로 돌고 이골 저골물이 콸콸 열이 열두 골물이 안트로 합수쳐 천박 지방자 헛떠보부저 강물이 벗금자 사건너 병풍석에다 죽방 강마주 때리며 대하수중 내려가는 고야 아오 어디야 우리 여차 떠나간다.
치여다보느냐만 하던 청송 때려 굽어보니 백사지로구나. 허리 굽고 늙은 청송은 방풍을 못 이기어 우쭐우쭐 춤을 춘난데 아니 울지는 못하리라.